이렇게 파우치 정리하면 여기는 기초, 여기 색조, 여기 도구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체계가 너무 없어서 일단은 되게 그냥 티 안 나게 발라준다.
그런 거 없어요. 이렇게. 그런 거 세계 와예 없어. 없어.
그거 왜 발라?
그냥 느낌적인 느낌. 자신감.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자신감을 쌓는 거야 이게.
이런 제가 약간 호갱이어가지고.
막 하얘지고 이런 거 쓰는데 아 대박이다.
야, 그래서 이렇게.
더러워. 더럽죠? 이거 언제 팔아요?
더러워.
이거 이렇게 이거 사람들이 혐오스러워 안 되고 여기 저는 그 느낌이 와요. 아 뭐가 난 것 같은데 이거 맞아.
맞아.
<laughs> 여기서 어디야?
네. 맞아.
근데 화장한 여기야 여기.
요소인데. 네.
자신감을 쌓아보자.
네.
이거 되게.
그건 또 뭐야? 볼터치?
이제 이거는 약간 쉐딩인 거죠.
와, 이쁘다.
예,
와, 되게
쉐딩.
쉐딩용.
이쁘다.
이거는 이제 볼터치인 거고.
쉐딩.
볼터치.
그라데이션 돼 있네.
예, 근데 이제 같이 이렇게 같은 디자인으로 나오는 거고.
와. 근데 이건 되게 은은한 펄이 있다?
맞아요. 엄청 은은해요.
그러네요.
고급스러워.
예.
약간 골드 펄이 약간 얼굴에 노란기 있는 분들이 하이라이트로 얹으면 굉장히 자연스럽고 특히 치크 쪽에다 이렇게 골드 얹어주시면 예쁘더라고요.
예. 예, 예. 맞아요. 이게 저번에 보니까 제가 그 미국에서 샀던 쉐딩을 했더니 너무 이 카메라 상에 이게 옆으로 돌았을 때 확 이렇게 돼 있는 걸 보고 아, 자연스럽게 해야겠다.
예쁘네. 이건 되게 예쁘다. 빡! 너무 이렇게 막,
예. 왜냐면 제가 그 영화 영상을 친구들한테 보여줬어요. 이게 보여줬더니 이건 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
그림자다 이러지.
그러니까 그치. 그림자인데 <laughs> 그림자를 잘못 줬다.
굴러가.
그래서 하여튼 부끄러워가지고 자연스러운 걸로 제가 노선을 바꿨어요.
이제 그건 뭔가요?
오케이.
이제 이게 아이 섀도우 팔레트인데,
와, 대박이다.
아이섀도우 팔레트 이게?
네.
아이섀도우라는 거죠?
네.
아이섀도우 팔레트.
하나만 있나 내가 지금?
오, 이쁘다, 색깔.
정말 이뻐요, 그게.
어머, 펄이 엄청
우와.
너무 고와요.
고와.
색깔 진짜 이쁘다.
그리고 색깔이 굉장히 구성이, 어머야!
이쁘죠?
이게 색깔 구성이 엄청 데일리로 골라서 넣은 거야?
자기가 고른 거예요? 잘 골랐다.
이거는 생일 선물로 친구한테 사달라 그랬어요.
와.
친구 몇 명이 십시일반으로 돈 모아서 사줬어요.
아, 친구가 그냥 준 게 아니라, 아, 돈
예,
와, 진짜
내놔라.
예, 예, 예.
이쁘다.
색깔 잘 골랐다. 이건 데일리로 쓰지, 많이 쓰지.
그죠? 그럼요.
잠깐 이렇게 색깔 발색해볼까?
발색해봐, 발색해봐.
발색 한번 해보세요.
응.
이게 약간 그 핑크 스모키 할 수 있어요.
와.
예, 예, 예.
그러게. 아, 진짜 일본 스타일이네?
예, 완전 일본 스타일이죠.
와.
핑크가 엄청 핑크하네.
예, 예, 예. 그래서 적절히 잘 섞었으면?
되게 티도 안 나면서 은은해.
그렇죠, 그렇죠.
예뻐.
요렇게 예쁘게.
예, 예.
되게 예뻐. 이거 보여줘, 언니.
얘들이 근데 팔레트 종류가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서에 맞지 않은 것들도 있어요.
요렇게.
걔들이 막 봄철에 이렇게 노란색 하는 거 좋아하더라고. 오렌지, 노란색. <laughs> 이따 하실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오렌지빛, 노란색 하는데 봄에는.
아. 봄에는?
근데 우리나라가 그런 화장을 많이 하진 않으니까 사실.
그쵸. 응. 그래서 이렇게 아이섀도우로 해서 핑크 스모키를 시도하고,
시도했어요 오늘. 예.
아이라이너는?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 해요? 거의 안 할 것 같아.
아이라이너는 그냥, 네, 맞아. 젤인데, 와, 근데 이거 번지는
다 수꾸야.
와.
것 같아. 약간.
비추.
네, 번져요, 번져. 아, 그러니까 그들은 안 번진다고 했는데 저는 사실 리퀴드만 원래 쓰거든요.
아, 그리고 약간 지성이면 리퀴드 말은 클리오 거
번지는 눈이라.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되게 얇다.
좋아.
근데 되게 얇다.
예, 예. 맞아요.
되게 얇어.
걔들 다 그런 식이에요.
음.
이목구비가 조금해서 그런가?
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이라인까지 그리면 이제 마스카라 남네요.
음.
마스카라는 근데 제가 잘 안 하는데
이거 스쿠예요?
뭐야?
이거 그냥 이거는 헬레나 루빈스타인이라고 이게 원래 면세점에 있다가 이것도 갤러리에 들어온 것 같아요.
뭐야, 이 브랜드는 뭐야? 헬레나 루빈스타인?
근데 면세점이 훨씬 싸요. 그래서 면세점에서만, 예.
이거 열어보고 싶다.
근데 이제 이게 마스카라 종류가 많은데 이건 약간 컨셉이
어때?
휘었다.
섹시컬이라는
섹시.
아, 약간 S라인이야. 약간 솔도 S라인이야.
그죠? 예, 마스카라부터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게 확 그냥 섹시하게 올라가라고 이게 하는 건데, 아, 이것도 번집니다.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 아니. 어.
이것도 번지고요.
아하.
하여튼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추천드릴 게 별로 없어요, 사실.
음. 아.
그냥 우리 챔변은 호갱인 것 같아요.
예, 호갱이에요. 호갱이고.
그냥
그냥 약간 브랜드 자체를 좋아하네.
너는 이 케이스를 그냥 좋아하는 것 같아.
맞아요. 나는 이걸 내가 바르는 데서 오는 만족감이 있는
<laughs> 이 케이스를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근데 케이스가 되게 날렵해.
거고. 날렵해요.
약간 되게 얇고, 되게 뭔가 뭉툭하지 않아.
예, 예.
일본스러워.
이걸, 그치. 이걸 소비한다는 데서 오는 만족감이 크고요.
어,
아, 지금 아직도 이만큼 남.
이제 립을 이제 제가 좀 몇 개
오.
대박이다.
여기서 사봤죠.
어,
오. 다 쑥구예요, 또 얘네도?
립이, 네, 다 스꾸고요.
아, 정말 이 호갱이.
어떻게 너무 이 브랜드에서 나에게, 예,
이것 봐. 약간 톤 다운된 걸
야, 다 까봐, 다 까봐.
예.
좋아하는구나. 누드톤을 되게 좋아하는구나.
누드톤이요. 그래서 <laughs> 이게 남들이 바르면 너 뭐 좀 발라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 그래서 왜 샀나 싶어 약간.
발라라.
아니, 어머.
예.
색깔이 되게
예.
아,
누드톤. 약간 이거는 밖에 바르고 얘는 이내에 바르는 거야?
그래서 네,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사실 이거 전혀 추천드리지 않고요.
음. 약간 퍼플 톤을.
추천드릴 거는 이거 헤라 이게 짱인 것 같아요.
아, 헤라 이거
아, 그거 뭐예요?
이거 좋아요.
엄청 약간 인기템이야.
나 뭐야?
이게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뭔지 몰라.
글로스인데 발색도 잘 되고 플럼핑 효과가 있어요.
오, 이것도 말린 장미.
이거 이쁘다.
아.
예.
어머, 이쁘다.
지금 입에 바른 게 이건데, 예, 플럼핑 효과가 있어서 시원하고 멘톨 들어가가지고, 예, 그죠?
어. 이건 되게 탐난다. 나 처음으로 탐나. <laughs>
이거는 진짜 괜찮아. 근데 <laughs> 이건 제 돈 주고 안 샀고 그 친구가 이제 줬어요.
응.
그 아버지가 헤라에서 일하는 애가 있어서 가끔
아.
아,
이렇게, 예, 예, 진짜
친하게 지내자.
좋다.
좋은 애예요.
아, 이건 친구가
<laughs>
친하게 지내요.
뿌렸구나.
진짜
<laughs>
근데 이거 약간 너무 글로스하지도 않고,
좋은 애예요. 예, 예. 그리고 색깔도 꽤 여러 종류 있어요.
발색도 잘, 어.
그렇겠지. <laughs> 이거 하나만 팔겠니, 헤라가?
나.
그러면 이제 남은 거 뭐 있냐?
남은 게 뭐 그냥, 맞아요.
수사 샘플.
샘플이랑. 근데 저는, 예, 샘플도
야, 샘플 털어. 야, 샘플 털어, 샘플. <laughs>
아니, 되게 은근 알뜰한 구석도 있다.
샘플인데,
<laughs> 되게.
부질없는 알뜰함이야.
그러니까, 아니, 이거 근데 안 쓰지 않아요?
부질없죠.
거의?
아니요, 예, 오늘은 근데 약간 일부러 본품을 많이
아, 써요?
야, 너 뭐 이렇게 고르지 말고
들고 왔고.
아.
내놔, 이 자식아. <laughs> 야, 뭐 많아. 야, 다 꺼내.
아, 근데 이거, 저 이거 진짜 추천템.
어. 어. 응.
이거 두 개. 근데
아.
어.
이거는 그냥 뭐 많이 먹을 때, 과식할 때,
어.
소화제구나.
예, 소화제예요, 소화제.
아, 나 이거 일본 여행 가서 옛날에 사왔어.
어.
예. 일본
이름이
가루, 가루.
여행 가서 오타이산인데,
뭐야?
이거
어.
그냥 돈키호테 가서
돈키호테 가면 사오는.
어.
오타이산, 오타이산 이러면 막 줘.
응.
<laughs> 오타이산 구다사이 이러면 주시.
근데 이게 먹으면 진짜 바로 효과가 느껴져요?
진짜요.
소화제?
예, 저 막 일본 가서 하루 5개, 6개 이렇게 먹었는데 그걸 그냥 계속 밥 먹고 이걸 먹고 또 밥 먹고 이걸 먹고.
아,
고문당하는 거예요?
근데 약간 이게 그 약이라기보다 한약재 느낌 같은 거 있던데?
예, 계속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 맛을
어.
아, 저 약간,
불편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거 근데 이거 숙취용으로 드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뭐가 쑥 내려가는
어.
근데
기분이구나.
근데 파우치에 왜 그게 있어요?
저는 늘
그니까.
숙취 제거제.
늘 들고 다니.
아.
네. 근데 진짜 강추템 이거예요.
이건 뭐예요?
이게 아시는 분들 거의 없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브랜드 자체가 글루타치온이나 비타민 C, 비타민 B를 리포좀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서 팔아요.
어. 어. 뭐
어?
그러니까 이게
리포좀이
그게 뭐야? 그게 뭐야?
까보면은 이게 리포좀이란 게 저도 사실 잘 몰라요. 근데 하여튼 리포좀 형태.
아, 야, 어디다 쓰는 거야? 그것만 말해줘.
아, 숙취 해소용이요. 그러니까 이게 숙취 해소용보다 이거를 먹으면 술을 평소 주량의 두세 배 마실 수 있어요. 계속 들어가, 계속.
아,
안 취하고. 예, 예, 계속.
그래? 이거 뭐라고 읽어?
아니, 이거 어디서 사?
리프리셀.
근데 어디서 사?
이거 그냥 옛날엔 아이허브에 팔았었는데
어.
응, 응,
거기서 이제 안 팔고 그냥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와요.
아.
리프리셀 글루타치온.
응. 온라인으로.
예, 그래서 직구를 해야 되고.
리프리셀 글루타치온.
오케이, 오케이.
네, 근데 이 글루타치온이 원래는 다른 용도로 나온 이제 성분인데 간
오. 응.
응, 응, 응.
활성화제거든요. 그래서 간을 활성화하는 성분 중에 하나인데 원래는 미백용이에요.
아, 어, 대박이다.
응.
이거를 꾸준히 먹으면 미백이 된다고 해서 누가 먹다가 이제 후기를 남긴 거죠.
아, 아.
나 이거
그렇게 술을 먹으면 얼굴 허옇게 질리겠지.
근데 미백용으로 마셨는데 이걸 먹고 술을 마신 날 엄청 좋더라.
여러 개 있다잉. 어.
그렇게 해가지고 저도
아.
어, 나 이거 한번 해볼래.
사서 그럼 이거 가져가세요.
리프리셀? 어, 진짜요? 저 하나 가져가 볼래.
가져가시고, 예, 가져가세요.
우리 하나씩 가져가 보자.
하나씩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얻어가요.
예.
득템, 득템, 주머니.
득템.
예, 그래서 저는
바로 집어넣어야지.
<laughs> 어, 까먹어.
이거는 술 마실 때 필수템이에요. 진짜 이거,
오.
오, 어, 나 왠지 지금 귀가 커졌어.
예. 진짜 그 어떤 것보다 효과가 좋아.
아니, 왜냐면 요즘에 술
화장품이 아니라 약품.
예.
먹고 다음날 너무 힘든 몸이
그쵸, 그쵸.
어.
돼버려가지고 술을 잘 못 마시게
어.
근데 자제를 해야 될 거는 이거 먹고 잘 들어간다고 들이부으면 숙취는 숙취대로 와요.
돼서, 응, 되게 좋다. 맞아, 똑같아, 똑같아. 맞아.
예, 그러니까 자제를 하셔서 드시면 됩니다.
아, 이거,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직 그 챔변님께서 일부러 안 꺼냈던 것 같은데 이거 뭐야?
<laughs> 근데 우리 이거 뭔지 맞추자. 나 이거 뭔지 궁금해.
아, 근데
개 무거워.
이거 뭐야?
이거 향수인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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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너무 무거워.
아, 향수라고? 근데 이거 되게 스마트폰 하나 거의
예,
어.
그 무게인데?
케이스에, 그쵸. 예,
어.
자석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냄새는
네.
은은하고 좋다.
네, 그죠.
되게 좋다.
한번 뿌려보세요. 이거 좋아요.
이거 어디 거예요? SUQQU?
이게 킬리안이란 브랜드인데,
되게
모르는 거 많아.
예,
특이해.
킬리안?
킬리안이 브랜드인데 향수계 에르메스라고 <laughs>
얼마야? 얘 얼마?
말하지 않을걸?
빨리 말해.
아니, 검색하면 나오니까.
검색하면 나오는데 빨리 말해.
킬리안? 어디 나라 브랜드야?
그러니까 이게 traveler 사이즈라고 해가지고 이제 작은 사이즈로만 파는 게 있고 원래 본품은 50ml에 35만 원이에요.
어.
그래서 이거는 훨씬 그거보다 이제 저렴.
<gasps> 35만 원?
진짜 비싸서 그건 못 샀어.
나, 아니, 보통 랑콤 막 이런 거 50, 30, 30ml?
그건 못 사고. 그러니까 뭐 안
그 정도면 한 10만 원 안으로 파는데?
그쵸 그쵸. 그러니까 예, 미쳤죠.
향수? 와, 대박이다. 35만 원이면.
그래서 이걸 한 30만 원 돈 주고 샀겠네요.
아니요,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와.
이거 traveler 사이즈이기 때문에 훨씬 다운된 가격으로.
근데 나 이쯤 되니까 갑자기 챔변님의 집이 궁금해. 약간 뭔가 자기만의 브랜드 이런 거 되게 많을 것 같아.
우리 집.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이게 다고 제가 집에 별로 물건이 생각보다 없어요.
어, 아닐 것 같아.
왜냐면 다 들고, 아니, 왜냐면 다 들고 다니니까 이렇게.
뻥치지 마. 아, 그런가?
<laughs> 다 들고 다니고 회사에
전 재산을 들고 다니시는구나.
어, 이건 미스트예요?
대부분 다 있고, 예, 집에는 뭐, 예, 미스트인데, 야, 이것도 전혀 뭐 촉촉해지지 않고요.
응, 응. 근데 되게 많이 썼어. 요만큼 썼어, 요만큼.
촉촉해지지 않으니까 계속 뿌린 거야.
아, 진짜?
건조하니까 계속 뿌린 거야. <laughs> 금방 닳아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스쿠의 추천템이 그닥 없고요.
아,
저는, 예.
뭐뭐 추천?
아.
그나마 이 산 것 중에 스쿠 추천.
근데 저는 그래도 그러니까 이거 파운데이션. 제가
파운데이션.
아, 그건 되게 발림성이 좋더라.
파운데이션을 정착을 잘 못했는데 이거만큼은 꾸준히 쓸 예정이고요.
어,
얘는 살만하다.
예. 근데 아시다시피 이런 건 한 번 사면 10년 쓰잖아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앞으로는 소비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유통기한 있어.
이거 한 번, 아니, 근데 이거를 10년 쓴다고?
보통 이런 거 10년 가잖아요.
아, 그니까 이거.
야, <laughs> 이게 뭐야?
아니, 누가 화장품을 10년 써?
10년 써.
보통 1년도 안 쓰지 않나?
이거 한 2, 3년이면 못 쓰게 되는 거 아니야?
그래요? 근데 섀도우 다들 그렇게 오래 쓰지 않나?
어.
그래서 내가 우리 엄마 화장대에 있는 오래된 섀도우 맨날 버리고 다니잖아.
어, 아니, 근데 그래도 한 최소 3년?
아,
응, 응.
3년밖에 안 돼요?
응. 빨리 막.
근데 아니 근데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 말로는 이게 혼자 쓰는 거니까
어.
응.
위생적으로 그게 크게 이슈가 없다.
응.
그냥 쭉 써라.
아, 아니, 브러쉬를 2, 3주에 판만 빨지. 우리는 위생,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제 생각에는 저도 꽤 자주 빠는 편인 것 같아요.
응, 응.
예.
2주면은 뭐, 그렇게 막, 응, 그 정도면 뭐, 됐지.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그래서 그나마 이렇게 살펴본 결과 파운데이션 하나 추천하고 헤라 요거 추천드리고 역시 얻은 것은
오케이. 응. 해라. 응.
이거 말고 어디 갔어요?
소화제랑
글루타치온.
저 이거 하나 얻어갑니다.
글루타치온.
요거.
아, 근데 이거는 볼륨이 필요하신 분들은 뭐 알아서
탐나는 거 하나 생겼어요. 예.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시면
구매하시면 되고요,
아니,
된다.
올리브영에서.
볼륨은 뭐 각자 뭐, 오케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지금까지 챔변님의 파우치 털기.
파우치를 털어봤고 챔변님의 파우치를 털어보면서 느낀 것은 이분은 케이스가 굉장히 중요하다.
네.
맞아.
다 보니까 케이스를 위해서 다 구매한 거야.
보이는 게 중요하구나. <laughs> 아니, 나 감기 걸려서.
근데 남들한테 보여준 적 없어요.
응.
아, 진짜?
네, 보여준 적은 없어요.
의미 없는 소비를 한다.
아니, 근데 케이스가 되게 예뻐. 날렵하고 고급져.
그래서
이거 나 이해는 가.
그러니까 그리고 다 저의 자신감의 구성템이기 때문에 네, 자신감을
아, 진짜? 이거 뿌리고 다녀요? 이거 뿌리는 건 어느 때 뿌려요? 뭔가 데이트란 남자 <laughs> 많이 들었어.
남자 만나기 전에. <laughs>
향수가 많이 들었어.
왜냐면은 이게 막 뭐 살 때 저한테 막 뭐라 뭐라 했어.
많이 들었어. 목 만났어.
이 향이
음.
페로몬?
약간 뭐 유혹이 어쩌고저쩌고 해서 아 그래요?
남자를 이렇게 한대. 아, 진짜?
여러분, 변호사가 합리적인 소비, 괜찮은 걸 살 것 같지만 이렇게 그냥 <laughs> 그래, 그렇다
근데 아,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네, 그럼요.
라는 걸
알겠습니다.
소비에 있어서까지 합리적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음. 아, 명언이네요. 명언이네요. 그쵸.
사랑한다.
음, 음,
<laughs> 그러면 이렇게 챔변님의 파우치를 털어봤고, 네,
음.
네네네.
다음번엔 저희가 또 파우치 털어볼 땐 제 걸 한번
네.
아, 너무 궁금해요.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되게 다른 스타일이어가지고,
맞아요.
예, 저랑은 또 많이 다르대요.
예.
예.
뭔가 사고 싶은 게 많을 것 같아.
추천할 게 많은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저는 이것저것 좀, 득템이 많죠.
너무 기대돼요.
예, 그러면 네, 다음에는 제 파우치로 돌아오기로 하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다음에 만나요 하고 마무리?
네. 네.
그렇죠. 맨날 엔딩할 때 너무 <laughs> 어색해.
저희, 그러니까 다음 층.
네, 그러면 다음 에피소드도 기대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네.
안녕.
안녕!
안녕.